팔월 이십사일 성 바르톨로메오 사도 축일입니다. 바르톨로메오 사도는 성 필립보 사도의 소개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 됐고, 어, 갈릴레아 출신의 카나 지역이 있죠. 그쪽에서 이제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 이 바르톨로메오는 오늘 복음에 나오는 나타나엘과 동일 인물로 이렇게 에, 교회는 바라보고 있죠. 예수님께서 이 나타나엘을 참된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칭찬까지 했습니다. 에, 교회 전승에 따르면 이 바르톨로메오 사도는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인도와 터키 쪽으로 가서 어, 선교를 하셨고 아르메니아에서 순교를 하셨다는 기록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복음은요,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일 절인데, 필립보가 나타나엘을 만나서 우리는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예언자들도 기록한 분을 만났어 하고 했더니 바로 그분이 나자렛 출신 요셉의 아들 예수라는 분이요 한 겁니다. 이 나타나엘도 어, 나, 갈릴레아 출신의 가나, 같은, 같은 동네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나타나엘은 필립보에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 동네 출신들이니까. 우리 그렇잖아요. 그런 속담도 있죠. 프랑스 서, 서, 격언인데, 어, 집안에서는 영웅을 발견할 수가 없다 하는 그런 말 있죠. 어, 성경에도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고향에서 예언자는 정말 그 환영받지 못한다 하는 말도 있는 것처럼, 그러면서 나타나엘이 필립보에게 그 나자렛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어? 그런 거예요. 그러자 필립보가 나타나엘에게 와서 봐라, 와서 봐라. 음, 말문이 그, 백문 불여 일견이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엘이 당신 쪽으로 오는 걸 보시고 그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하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나타나엘이 예수님 저를 어떻게 하십니까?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간 거예요. 나타나엘은 예수님한테 예수님을 좀 부정적으로 얘기했죠. 뭐 나자렛에서 좋은 무슨 것이 나올 수 있겠어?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반대하거나 자기를 부정적으로 얘기한 사람을 칭찬했거든요.
저도 이제 여러 경우에 이런 오늘 나타나엘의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많은 얘기를 좀 합니다. 아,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자기를 선거 때 자기를 반대했던 스탠턴이라는 그런 상대편 대통령 후보도 아니고 상대편 대통령 후보의 참모인데 그 스탠턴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링컨을 상대 후보의 후보인데 상대 후보 링컨을 그렇게 욕한, 욕한 거예요. 네거티브 작전으로. 어, 링컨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어, 동물이 대통령 선거에 나왔다든가, 뭐 여러분들 고릴라를 보고 싶으면 딴 데 가지 말고 어, 어, 그 링컨이 이제 그 스탠필드가 이제 링컨의 그 주 활동 무대였거든요. 그 일리노이주에 있는 그쪽 시카고 밑에 스탠턴 그, 그, 그 가봐라, 어, 스탠필드에 가봐라 그런 얘기가 하는. 근데 그런 네거티브를 했던 그 스탠턴을 링컨 대통령은 자기가 대통령이 되자마자 자기 같은 참모들도 아니고 상대편의 에, 대통령 후보 참모였던 스탠턴을 중요한 어, 장관 자리 이렇게 에, 선임을 한 겁니다. 여러분도 자기를 막 욕하는 사람을 중요한 자리에 이렇게 놓을 수 있겠어요? 그게 바로 이 성경의 이런 가치들에서 온 것이지 않나 하는 거죠. 나를 막 반대한 사람, 관심이 있으니까 반대할 수도 있지요. 그러나 반대를 받는 그 순간에는 못 견딥니다. 음, 그런 것들도 저도 이제 많이 이제 경험을 해보면 그 당시에는 너무너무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거 뭐라고, 그죠? 그거 뭐라고. 그런 점에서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이 그렇게 말하니까 저를 어떻게 아세요? 하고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필립보가 너를 부르기도 전에 한번 가보자고 했잖아요. 필립보가 부르기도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은요, 여러분들 이 장부터요. 그러니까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가 이제 그리스도론적인 그런 그 찬미가 형태고요. 그 다음부터 계속 사람을 만나요. 요한복음은 사람의 복음이에요. 그렇죠? 뭐 가나 혼인잔치에 사람을 만났죠. 또 니고데모도 만났죠. 또 사, 그 요한복음 사 장에는 사마리아 여인, 그죠? 우물가에 물 들어온 사마리아 정오에 나오는 여인 있잖아요. 여인 만났죠. 오늘 또 그 일 장, 그렇죠. 오늘 이것이 이제 일 장입니다. 나타나엘을 만났죠. 만나는 그 사람들 사람들마다 바로 예수님을 만나면 스스로 회심한다는 거죠. 자기를 던지고 주님을 따르게 되어 있어요.
그 따른다고 하는 것이 바로 어, 예수님은 그 사람을 꿰뚫어 보면서 그가 하는 부정적인 말에 매몰되지 않고 부정적인 말을 뛰어넘는 그 사람의 어, 보이지 않는 탤런트, 능력을 보는 겁니다. 회심의 능력도 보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한 거죠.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그렇잖아요. 있는 그대로 거짓, 솔직히 얘기하잖아요. 뭐 이, 나자렛에서 뭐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어? 있는 그대로 얘기합니까? 그러자 나타나엘 주님께 말씀하죠. 스승님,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그렇게 이제 또 고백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고 해서 너 나를 믿느냐? 잘 들어라. 앞으로는 이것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은요, 어, 성령의 그리스도를 만난 겁니다. 이 성령의 그리스도, 음, 영의 그리스도, 말씀의 그리스도이며 동시에 영의 그리스도이죠. 삼위일체의 그리스도의 모습이 드는 말씀이면서 또 영, 성령이면서 또 예수님이 하느님과 구약의 하느님과 똑같은 나는 뭐뭐이다, 나는 뭐뭐이다 하는 것처럼 삼위일체의 영적인 음, 예수님 모습을 나오는 것이죠. 이어서 또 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제 제자들이 다 말씀하는 거죠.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네, 여러분들 지금 우리는 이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총리가 나와서 호주 총리죠. Prime Minister 어, 총리가 어, 더블 그 dose, 그 세컨 잽까지 칠십 퍼센트, 또 팔십 퍼센트가 되면 일상생활 같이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단계적으로 어, 하는 걸 희망한다고. 그래서 코로나랑 함께, 코로나랑 함께 살아갈 수 있는 with 코로나의 정책을 펴겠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 그때까지 에, 여러분들 이 시간이 에, 뜻하지 않는 시간 같죠. 그러면서 동시에 내가 원하지 않았던 거지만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신 것이죠. 지금까지 우리가 얼마나 분주했고 얼마나 액티비티 했습니까? 물론 소상공인, 경제, 정리 모든 건 정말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것들은 에, 정부에서 잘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 제가 기도하고 또 서로 협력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정말 어느 누구도 이러한 시간을 줄 수 없는, 저도 인생에 있어서 분당 신부하면서요, 물론 저도 이제 이 기회를 통해서 매일 그러니까 하루 말씀 말씀해드리고 또 훈화, 레지오 훈화를 이제 오늘부터는 레지오 훈화를 김대건 신부님 서한 묵상으로 이렇게 구월 내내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고 이미 해드렸고, 오늘 또 레지오 훈화를 김대건 신부님의 서한 묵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구월 달까지 김대건 신부님의 서한집 묵상과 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 그렇죠? 하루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 내적인 그러한 힘을 기르고 내적 평화를, 내적 자유로움을 얻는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모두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